자, 안녕하세요. 자, 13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3차까지 잘 공부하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최근 전국 6개월 동안 출제되고 있는 문제 13번째입니다. 자, 1번. 네, 시작합니다. 국방부 소속으로 징집, 소집 따위의 병무행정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병무청입니다. 여기 병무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보면은, 공부하실 때가 아니라 이제 면접 심사 보러 가셨을 때 뭐 병무 어쩌고 저쩌고 나 그러면 병무청입니다. 자, 2번. 화재를 직접 진압하고 화재 등의 재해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일을 하는 기관을 뭐라고 하나요? 소방서입니다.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실수하는 게 소방청입니다. 그래서 소방청. 소방청은 소방서 위에 있는 기관이에요. 소방서는 직접 불이 났을 때 그 소방호스를 들고 불을 끄는 데고요. 소방청은 소방서에다가 지휘를 하고 그러는 곳이에요. 소방청, 소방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3번. 삼국통일의 최고의 공을 세운 신라의 장군은 누구입니까? 정답 김유신입니다. 김유신. 그 신라에는 이제 여기 시험 문제는 김씨예요, 주로. 저기 뭐야, 그 신라, 조선시대는 이성계 뭐 이씨가 많이 나오는데 그 신라는 이제 김유신이에요. 김유신. 자, 헷갈리지 마세요. 자, 4번. 한국을 뜻하는 코리아는 어떤 나라에서 유래되었습니까? 정답 고려입니다. 사실은 그 역사 그 기록에 보면은 고려라는 말은 이제 고구려 그 훨씬 전부터 나왔는데 이제 시험 문제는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사회에서 발생한 사건에 대한 사실이나 해설을 널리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한 종이로 만든 정기 간행물을 뭐라고 합니까? 정답 신문입니다. 신문. 자, 요거는 틀리지 않으시겠죠? 네. 자, 그러면 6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열사의 충성을 기리기 위해 태극기를 깃봉에서 긴면의 너비만큼 내려서 게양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자, 이게 말이 기니까는요, 좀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네, 여기서 그 깃봉은 이제 뭐 태극기를 붙들어 매는 맨 꼭대기에 있는 걸 이제 깃봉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태극기 그 너비가 그만큼 한 번 더 내리는 거예요. 그렇죠? 게양하다는 올리다, 걸다, 뭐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발음 조심하실 거는 6월 6일 아니고요. 6월 6일입니다. 한국말에서 있잖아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6월하고 10월이 실제가 달라요. 10월은 10월 아니고요. 10월. 6월 아니고 6월. 요거 예, 조심하세요. 6월 그러면 아, 저분 아, 중국 동포분인가? 뭐 아니면 오히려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은 6월 이렇게 안 하시는데 꼭 중국 동포분들이 6월, 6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한국 사람도 그런 사람이 가끔 있어요. 예. 자, 7번. 부부가 모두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부부가 모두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맞벌이입니다. 맞벌이, 맞벌이 부부, 그렇죠? 맞벌이라고 합니다. 자, 8번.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를 이루는 구성원이며 4년마다 한 번씩 국민의 선거에 의하여 선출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정답 국회의원입니다. 정답 국회의원입니다. 자, 9번. 결혼식에 가서 축하하는 뜻으로 내는 돈을 뭐라고 합니까? 정답 축의금입니다. 축의금. 이거 발음이 축의금 하면 이제 천천히 하면 되는데 빨리 말하면 축의금, 축의금 이렇게 되네요. 축의금. 네. 자, 10번.
조선시대 장군으로 난중일기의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형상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이용하여 왜구를 물리친 인물은 누구입니까? 이제 거북선 나오면은 딱 바로 나와야죠. 정답 이순신 장군입니다. 자, 이순신 장군은 그 광화문에 가면은 그 칼을 차고 딱 그 동상이 딱 있잖아요. 이순신 장군. 자, 거북선. 여러분 거북선 아시겠죠? 거북선. 사진 보여드려야 되나요? 안 보여드려야 되나요? <laughs> 이게 한번 저는 답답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거북선. 네. 거북선. 또 거북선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네. 임진왜란 때 활약을 한 이순신 장군이 만든 철갑선은 무엇입니까? 그럼 또 거북선, 이게 이제 이순신 장군 동상이에요. 여기 광화문 앞에 거북선. 옛날에 이제 500원짜리 돈에도 거북선 그림이 있었고요. 이게 거북선. 네. 예, 그러네. 설명이 너무 길구나. 난중일기는 이거예요. 난이 일어났다. 난리가 났다. 그 중에 그 쓴 일기라는 뜻이에요. 거북선. 네, 거북선. 사람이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 명씩 다닥다닥 붙어갖고 노를 젓는 거예요. 네. 자, 그럼 다음에, 자, 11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추가 요금 없이 대중교통을 갈아탈 수 있게 하는 제도를 뭐라고 합니까? 환승제도입니다. 환승제도. 자, 12번. 결혼한 사실을 행정관청에 신고하는 일로서 법적으로 부부가 되기 위해 시, 읍, 면 등의 장에게 신고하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혼인신고입니다. 자, 제가 중간에 이제 뭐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거 휴대폰으로 보기에 글씨가 작게 보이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른 뭐 이거 방송하는 분들을 보면 한 문제에 그냥 한 화면에 한 문제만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 면접 심사 가면은 글씨를 보여주지 않잖아요. 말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이 제 목소리를 듣고 이렇게 맞히는 연습을 하시면 그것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죠? 네, 실제로 면접 심사 가면은 이 글이 없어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직접. 그렇죠? 그러니까 제 목소리를 들으시고. 자, 13번. 제사 후 제사에 사용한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합니까? 제사 후에 사용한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을 정답, 정답, 여러분도 함께 정답, 음복입니다. 음복. 자, 음복이라고 합니다. 자, 14번. 현재 한국에서는 어떤 종류의 지폐가 사용되고 있습니까? 여기서 지자가 나오면은 종이라는 뜻이에요. 지, 화장지, 뭐 물휴지, 휴지, 지, 종이라는, 종이로 된 돈, 폐는 돈이라는 뜻이에요. 종이돈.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자, 정답. 이것도 알고 있지만 갑자기 5초 안에 대답하려면은 대답이 안 나올 수도 있죠. 1,000원, 5,000원, 10,000원, 50,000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어떤 분은 순서를 바꿔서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1,000원, 50,000원, 5,000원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작은 거부터 큰 순서대로 1,000원, 5,000원, 10,000원, 50,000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50,000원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마지막 문제. 조선의 대표적인 유물에 대해 말해 보세요. 조선시대. 고조선 아니에요. 고조선 아니고 조선. 고조선은요, 뭐 고인돌, 청동검 뭐 이런 거예요. 비파형 동검 이런 그거 두 개밖에, 아, 그렇죠. 유물은 두 개밖에 없네. 고조선. 고조선하고 조선 헷갈리지 마세요. 훈민정음, 측우기, 자격루 등이 있습니다. 자, 요 훈민정음은 이제 발음하기가 괜찮은데, 요 측, 우, 기, 자, 격, 루 이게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측우기, 측우기, 츠 여기 밑에 받침 발음이 없어요. 측우기, 자격루, 자, 경, 경, 그 뭐 경기도 할 때 경, 그 경이에요. 발음이. 자격루, 누구 할 때 누가 왔어? 누, 누, 누. 자격루 등이 있습니다. 요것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측우기 잠깐 보겠습니다. 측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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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우기. 자, 측우기, 자격루. 근데 이게요, 이름만 외우면 금방 잊어버려요. 이게 사진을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외우면은 좀 오래 가는데요. 좀 너무 작네. 좀 크게 해볼게요. 자, 여기 훈민정음. 자, 훈민정음하고 해례본하고 무슨 차이냐?
훈민정음은요, 훈민정음은 이 한글을 말하는 거고요. 해례본은 훈민정음의 설명서예요. 설명서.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질문은 훈민정음이라고 해도 되죠. 근데 이제 뭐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록한 거는 훈민정음이 아니고 훈민정음 해례본이에요. 기록유산. 그렇죠. 기록유산으로 등록한 거 물어볼 때는 해례본이에요. 그거 좀 차이가 있어요. 자, 측우기. 자, 측우기는 여기 이제 비 오는 모양이 보이시죠? 비가 떨어지면 여기 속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양을 측정하고 나무를 꽂아 가지고 얼마나 왔는지 밑에는 받침대예요. 저는 예전에 이 물이 이 밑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세계 최초의 과학적인, 제가 직접 보지를 못해서 더 설명은 못 드리겠는데요. 아무튼 세계 최초로 580년 전에 발명했다는 거예요. 네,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간단한 것 같은데, 글쎄, 눈으로 제가 보지 않아서. 네. 자, 그 다음에 자격루. 예, 자격루는, 네, 이거 우리 그 10,000원짜리 있잖아요. 10,000원짜리 지금 꺼내보세요. 여기 있는 그거예요. 그게 요 그림이에요. 요게 그 창경궁에 있어요. 창경궁. 창덕궁이 아니고 경복궁도 아니고 창경궁, 그 경복궁 옆에, 예? 거기에 있어요. 이게 이제 이건 이제 타격루라 그래요. 이건 자격루고 타격루 치는 거예요. 예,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건데, 예, 이렇게 문화유산이죠, 한국에. 예, 그래서 그 자격루, 측우기, 훈민정음, 뭐 훈민정음 해례본 해도 되고요. 훈민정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기억이 안 나면은 두 개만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15문제가 끝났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14차고요. 지금은 자, 어떤 분은 그래요. 이거 공부하시다가 제가 이거 강의하는 걸 처음 발견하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13차에 처음 발견하고 오신 분에게 오늘 위해서, 오신 분을 위해서 자, 공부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뒤에 보신 분들은 뭐 시간이 있으시면 보셔도 되고요. 네, 나가셔도 됩니다. 자, 왜냐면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 그래도 이게 전체가 한 300개가 넘는데 이거 간의 기별도 안 가요. 몇 문제 가지고 이게 되나요? 그러면 이제 여기 있잖아요. 요 카페에 여기 가입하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주소 있잖아요. 요걸 딱 누르시면은 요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요 위에 있는 거 누르시면은 바로 여기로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그냥은 안 되죠. 가입을 하셔야죠. 가입을. 그렇죠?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가입만 하시면은 뭐 당연히 무료고요. 예. 여기 귀화 면접심사 자료실이라고 있어 가지고요. 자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아, 세 개구나. 읽고 말하기도 있어야 되잖아요. 읽기 문제도 있어야 되니까 읽기도 있고요. 여기를 지금 이거 하는 거는 여기에요. 지금 여기 8번, 8-1번 여기 빨간색 표시가 눌러져 있죠. 여기를 누르시면은 12차까지 쫙 1차부터 쫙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면은 유튜브에서 고생 안 하시고 그냥 누르기만 하면 여기 다 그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은 물론 이것도 유튜브로 쫙 연결해서 들어가죠. 여기 유튜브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시간이 급하지 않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여기로 오세요. 여기 보면은 단답형 밑, 여기 보면 귀화 면접 자료실 바로 밑에 보면은요, 귀화 면접 단답형이라고 있어요. 그럼 이건 뭐냐면은요, 20개가 있어요. 이것도 20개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읽고 말하기, 예, 읽기 문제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뭐 백발백중이죠. 뭐 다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오고 있으니까는요. 자, 이거를 들으시면은 읽기 문제는 그냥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꼭, 꼭, 꼭 이거. 근데 이거는 길어요. 지금 거는 뭐 10분 조금 넘지만 이거는 30분짜리예요. 다 여기는 길어요. 이것도 여기 밑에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뭐 화폐와 경제생활 이런 것도 보면은 뭐 여기 보면 뭐 무슨 체크카드, 충무공, 보통예금, 뭐 최저임금, 이것도 30분짜리예요. 다 이건 길어요. 예. 이거를 여유 있게 들으시면은 더 좋죠. 확실하게. 그렇죠? 이것도 한번 싹 들으시고 20개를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도 20개, 또 뭐 여기 정부 수립, 뭐 남북관계, 자, 여기서 뭐 6.25 전쟁, 38선 비무장지대, 국제연합, 인천상륙작전, 판문점, 이산가족 쫙 이게 한 30분짜리가 또 있어요. 이거를 미리 들으시면은 불안해하지 않으시고 자신감이 쭉쭉 올라가죠. 이 공부하실 때 자신감이 쭉쭉 올라가시고, 아, 그래도 나는 이거 인터넷으로 하면 이게 눈도 아프고 휴대폰 보는 게 좀 이것도 보고 책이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책이 딱 준비가 돼 있어요. 기가 막힌 책이 있어요. 자, 이 책의 그 좋은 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다른 책에 비해서 좋은 점 뭐냐, 그 뭐랄까, 그 적중률이 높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분들하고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제 책에 혹시 없는 게 있나 확인해 가지고 바로바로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책을 1년에 한 번 이렇게 만들지를 못하고요. 조금씩 1년에 4번, 어떨 땐 5번 책이 많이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하시면은 책이 또 금방 없어, 다 팔리고 없더라고요. 계속 집어넣죠. 한 문제라도 안 빠지게. 그러니까 이 책만 가지고 계시면은, 네, 합격하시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하시는 분 말씀이 그렇잖아요. 보내주신 책 덕분이에요. 뭐 여기 보면은 면접관님이 말할 때 우리 책 설명과 많이 다르게 하던가요? 아니요, 거의 똑같습니다. 다 이런 말들이 있고요. 자, 일단 축하 이분, 아유, 이건 이제 한 일주일 좀 넘었네요. 이분은, 요분은 일주일 좀 넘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볼게요. 마지막 걸 하나 써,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유, 이게 뭐, 뭐야, 이분도 이제 책 자랑하는 거예요. 아, 이거를 한 번에 그냥 합격하셨어요. 한 번에, 한 번에, 이분도. 예. 또 다 이게 대부분 한 번에 합격하시고요. 이거 뭐 이분 봐요. 이분. 이 책만 열심히 읽으면 99%는 합격합니다. 이분도 너무 얼마나 기쁘셨어요. 그래서 또 이런 거 있어요. 아유, 나 연세가 많고 나이도 많고 지금 한두 번 떨어진 것도 아니고 여러 번 떨어져서 머리 아파요. 자, 그런 분은 인터넷 강의. 자, 제가 이거 위챗을 연결하시면은 제가 맛보기를 해드리고요. 또 더 중요한 거는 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모의 시험을 해드려요. 제가 모의 시험. 모의 시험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못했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잖아요. 근데 면접 2주 전에 제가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 책만 준비하시면 해드리니까는요. 위챗을 연결하세요. 예. 그래서 면접 시험에서 떨어지시는 분 공통점은 긴장감 때문입니다. 면접관 앞에서 긴장하면 아는 문제도 대답을 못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모의 시험 해드리고요. 자, 여러 번 떨어지고, 자, 뭐 직장 때문에 공부할 시간이 없는 경우, 네, 제가 이 인터넷 개인 지도로 해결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